깃들이는TV.
안녕하세요. 깃들이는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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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바로. 안녕하세요. 저는 로뎀나무의 정은진 자매이고요. 지금 교회에서는 열심히 반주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같은 로뎀나무 문명찬 형제입니다. 똑같이 찬양단에서 기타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분 부부시고요. <laughs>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 저희가 코로나19 때문에 서로 뵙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얼굴 보고 서로 교제하는 시간을 갖고자 요즘어때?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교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문명찬 형제님의 가정을 <laughs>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요즘에 어떻게 지내는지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그 이야기를 풀어보는 방식을 이렇게 제비를 뽑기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제비로 준비해 놓고 여기에 나오는 질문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메.
오메는 사투리요?
<laughs> 오메는 <laughs> 제목 요즘어때?
<laughs>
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고 계신가요?
<laughs> 요즘은 이제 새해이기 때문에 작심삼일은 끝났고요. <laughs> 그냥 이제 매일매일 오늘도 다시 작심삼일을 시작하면서 보내고 있는데, 그냥 올해는 좀 약간 다채로운 컬러를 입히는 그런 해로 하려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컬러라고 하면 정은진 자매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사람의 외면과 내면을 컬러를 찾아주는 일을 하는데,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실 때 빛이 되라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개개인마다 컬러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컬러의 빛을 잘 활용을 하라고 하는 건데, 이제 아무래도 한 가지 컬러만 사용을 하는 것보다 우리가 모든 컬러가 다 하나가 이렇게 빛을 쐈을 때 그 빛이 더 환한 하얀색의 빛이 되는 것처럼 너무 어떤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여러 가지를 다 해서 정말 완벽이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쨍한 빛을 사람들에게 비춰주고 싶어서 그렇게 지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으로 우리 문명찬 형제님 한번 질문 뽑아보겠습니다.
목사님 같은 걸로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laughs>
한번 물어봤습니다.
<laughs>
너무 막 잘 쳐다본다. <laughs>
네. 2021년 받고 싶은 선물은?
선물은 받고 싶은 선물은 엄청 많지만은 저는 가장 최근에 목사님 설교 중에 그 삭개오가 나무 위에 올라가서 그 간절함으로 불가능을 이긴다라는 말씀이 좀 새삼 와닿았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왜 그러냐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코로나 이 시국에 모두가 지치고 힘든데 그냥 이게 처져 있기 쉽고 포기하기 쉬운데 그 간절함, 주님을 향한 간절함을 꼭 가져야겠다는 거 하나랑, 그다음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회사에 다니시는 회사분들도 그렇고 이게 너무나 어려운 시국에 정말 내가 맡은 임무에 대한 간절함 없이는 정말 올 한 해 너무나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간절함을 가질 때 회사가 살고 또 지역이 살고 또 우리 공동체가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이렇게 저희 이제 문명찬 형제님과 정은진 자매님의 지금 현재 사는 이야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들어봤고요. 그러면 이제 영상으로나마 우리 깃들이는 교회 가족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이야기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들이 이제 찬양팀은 예배 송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가서 이제 열심히 반주도 하고 찬양을 하는데, 이런 사람의 따뜻한 온기가 좀 느껴지지 못해서 그게 되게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빨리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쓰고 다시 나올 수 있는 상황만 되더라도 그러니까 안에서 그 예배당 안에서 뜨거운 열기와 그러한 것들을 느끼고 싶은 예배를 기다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그 자리에서 항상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한 분 한 분 다 뵙고 싶은데 특히 이제 우리 로뎀나무 식구들, 로뎀나무 식구들 조만간 꼭 번개하겠습니다.
로뎀. 네.
보고 싶네요. 네, 건강하세요.
네, 다음에 이제 가야 할 이제 게스트를 섭외하기 위해서 저희가 방식은 저희가 이렇게 공평하게 뭐죠 이게?
다트.
다트 복불복.
아니요, 뽑기의 제왕.
네, 뽑기의 제왕이라고 하는 어플을 가지고 <laughs> 네, 뽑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 제가 한번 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좀 가까이 가세요. 안 보여. 누구예요?
그러면 다음으로 우리 이제 권미숙 자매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그러면 모두 다 건강하시고요. 저희가 늘 깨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깃들이는 교회 가족들 각자 자리에서 최선과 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소원합니다. 모두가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봬요. <laughs>
바이바이.